곧이곧대 전하지 말고 노조 동력이 그 사람 때문에 떨어질 수도 있어요. 그 사회는 진수가 계속 보시고 용수 씨는 지순아 씨는 뒤로 좀 보여주시고.
보도 채널에 대한 부분들 위원장님이 좀 각별히 좀 신경 쓰셔가지고 어떤
하여튼 조합원 여러분들께 걱정을 끼쳐드려서 위원장으로서 정말 죄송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상황이 물론 엄중하고 또 분노를 들끓게 하지만 냉정함 잃지 마시고 저들이 원하는 대로 행동하지 마시고 냉정하고 단호하게 이 사태에 대응하시기 바랍니다. 이미 조합원 여러분들이 결의해 놓은 파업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그 파업 프로그램을 흔들림 없이 진행하는 것만이 저희들을 구하고 YTN을 구하고 이 싸움을 승리로 이끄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. 조합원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. 안에서 굳건히 버틸 것이고 또 조합원 여러분들도 싸워서 꼭 승리해 주시기 바랍니다.
다 해야 돼. 언제 어디 그리고 어느 공간에 있든지 조합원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다는 생각 잃지 않겠습니다. 지금 조합원들을 대표해서 제가 지금 이런 부분들을 겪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 끝까지 흔들림 없이 그리고 당당하게 이런 절차들을 다 진행한 다음에 조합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이런 투쟁을 끝까지 진행하고 싶습니다.
예, 뭐 우리가 구본홍이 미워서 시작한 게 아니라 공정방송을 지키기 위해서 시작한 싸움입니다. 약간 뭐 이런 우여곡절 위기가 있겠지만 우리가 원래 원칙대로 공정방송 지키겠다는 소신대로 쭉 밀고 나가면 결국에는 우리가 이길 겁니다. 다들 흥분하지 마시고 꿋꿋하게 버텨주십시오. 안에서도 잘 싸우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당분간 못 뵐 텐데 뭐 밥 잘 먹고 잘 버티겠습니다. 선배들하고 같이 꿋꿋이 버티다가 나가서 밝은 얼굴로 뵙겠습니다. 화이팅!